소요리문답 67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제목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6계명 살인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 주변에 살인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까? 예. 끊임없이 살인이 일어나죠. 이 살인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사람의 생명을 파괴하고 빼앗고 죽이는 것. 이것이 이제 살인이죠, 살인. 우리나라의 낙태로 인한 그 사망률이 여러분 몇 명이나 될 것 같습니까? 한 10여 년 전에 그 조사에 의한 바는 한 해에 한 34만 명 정도가 낙태로 죽는다라고 합니다. 몇 명이요? <laughs> 34만 명. 우리 연천 인구가 얼마나 되나요? 4만 천여 명 된다라고 하는데 한 10배 가까이 되는 수가요, 그 낙태로 죽어요. 근데 그거는 이 통계 안 잡힌 것까지 따지면은 한 해에 100만 명 정도 우리 남한에서 죽지 않을까 그렇게 내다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숫자가 목숨을 잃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낙태가 이제는 우리나라가 전통적으로 1953년 이후에 이 낙태법이 생기면서요, 낙태를 하는 것은요, 법으로 금지를 시켰습니다. 못하게 했습니다. 근데 이 낙태법이 깨졌어요. 2019년도에 대법원 판결에 의해서요, 이제 그 낙태를 금지하는 법은 위헌이다라고 하면서 대법원에서요, 이제 낙태법이 유명무실하게 되었고 국회에서 법을 다시 제정해서 낙태를 합법화하라라는 이 판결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실질적으로 어떤 나라가 됐어요? 낙태를 이제는 해도 법으로 제재할 수 있는 길이 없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예전에 낙태하는 거에 대해서 예전에 이제 성교육하면은 학교에서 성교육하면은 낙태하는 교육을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는데요. 낙태할 때 보면은 그 아이들이요, 어렸을 때는 어떻게 낙태를 하죠? 이 태중에 있을 때요, 그 아이를 분해를 한다라고 합니다. 손, 발, 머리 이거를 다 동강동강 잘라가지고 진공청소기 같은 걸로 쑥 빨아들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낙태를 시키고요. 근데 아이가 더 커서 나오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똑같이 자연분만 하듯이 그냥 태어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아이를 어떻게 하느냐? 그 아이를요, 그냥 한쪽에다 병원, 한쪽에다 방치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떤 간호사가 그 낙태한 이야기, 다 큰 아이를 낙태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낙태한 아이들을 그냥 자연분만 하듯이 받아갖고요, 어디 한쪽 위에다 이렇게 놔둔대요. 그리고 다음 날 출근을 해서 살아 있으면은요, 그것도 어쩔 수 없이 오래 기간 놔두게 되면은 대부분 죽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낙태라는 것이 여러분 어떻습니까? 성경적으로 본다면 살인에 해당하는 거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에서 한 사람의 생명, 한 인간, 인격적인 인간이 되었을 때 어떨 때를 한 인간으로, 인격적인 인간으로 보느냐? 바로 잉태되었을 때를 한 생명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성경에 보면은요, 야곱과 에서가 태중에 있을 때 서로 두 민족이 서로 막 다투고 싸운다, 이런 표현의 뜻이요. 이미 그 어머니 태중에 있을 때서부터 한 독립적인 인격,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요, 그 한 생명이 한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까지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어머니의 뱃속에 있는, 태중에 있는 그 생명은요, 바로 하나의 독립된 인격적인 생명이고, 그 낙태를 하고 그 태중에 있는 아이를 해하는 것은요, 살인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적인 또 정통적인 그러한 시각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것이 무너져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헌법에 처음으로 낙태법을 허용한 나라가 있습니다. 어느 나라일 것 같아요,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특이하고 여자친구를 대통령 궁에 데려놓고 어느 나라일 것 같아요? 예? 좀 튀는 나라, 프랑스죠, 프랑스. 프랑스가 헌법이 유일하게 낙태를 합법화한 그런 나라로 되었다라고 합니다. 참 이 프랑스란 나라는요, 정말 이상한 나라예요. 이 낙태를 이제 헌법에 명시를 해서요, 낙태할 수 있는 권리를 합법화했다라는 거예요. 누구나 낙태할 수 있다. 가뜩이나 숨어서 음지에서 낙태하는 사람이 많은데 법으로 이제 합법화했으니까요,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낙태로 목숨을 잃게 됩니까?
미국에 이제 대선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제 그 공화당과 민주당 그 선거 이렇게 공약을 보면은 이 민주당 쪽, 진보 쪽에서는요, 낙태를 허용하는 그런 쪽입니다. 근데 보수 쪽에서는 이제 공화당 그런 쪽에서는 이제 낙태를 반대하는 쪽이고요. 그래서 이제 요즘의 추세가 어떻죠, 여러분? 아이를 안 기르고 무엇을 기르죠? 짐승을 기르잖아요. 짐승을. 고양이나 개를 기르잖아요. 그래서 외국에서는 결혼하지 않고 아이를 낳지 않고 그렇게 사는 여성을요, 고양이를 기르는 뭐 여성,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그런 고양이를 기르는 여성, 집에서 애완견, 반려견을 기르는 여성, 성적으로 아무런 일을 안 합니까? 아니에요. 허랑방탕한 생활을 해요. 이 남자 저 남자 만나는 사람 굉장히 많아요. 우리나라 여러분 양양이라는 곳 아십니까 혹시? 강원도 양양? 안 들어보셨어요 여러분? 양양? 우리나라 이 강원도 양양이요, 불륜의 장소라고 합니다. 불륜의 장소. 거기 가면은요, 그냥 파트너 구할 필요 없이요, 그냥 술집이나 클럽이나 이렇게 가면은요, 그냥 하룻밤에 one night 하러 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몰려든다라고 합니다. 전국구로 몰려든대요. 전국구로. 그래서 여러분 양양에 함부로 가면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젊은이들이 결혼을 안 하는 대신 무엇을 합니까? 그 욕구를요, 그렇게 클럽이나 one night으로 즐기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합니다. 술과 마약과 세상 쾌락에 즐겨서요, 그렇게 즐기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원치 않는 임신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러면 법적으로 낙태를 합법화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얼마나 많은 그런 아이들이 낙태로 목숨을 잃게 되는지 모릅니다. 10여 년 전에 30만 명, 40만 명, 100만 명까지 되는 그 한 해에 죽어가는 아이 숫자가 이제는 한 해에 여러분 1000만 명이 될지 몇 명이 될지 모른다라는 사실입니다. 아이를 안 낳는 게 문제가 아니라요, 엉뚱한데 아이를 낳고 그 아이를 죽이는 것이 문제가 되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아예 프랑스라는 나라에서는 낙태를 합법화해서요, 헌법에 명시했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요즘에 이제 주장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성들이 주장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생식권이라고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생식권. 여러분도 알아야 돼요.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알아야 돼요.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야지 기도하잖아요. 이 생식권이 무엇이냐면 임신을 하고 출산을 하고 또 낙태하는 권한까지 여성에게 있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요즘 세계의 여성들이요, 임신할 권리도 내가 있고 출산할 권리도 내가 있고 그리고 심지어는 그 아이를 죽일 수 있는 낙태권도 그 여성에게 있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과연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니잖아요. 성경에서 보면은 잉태되는 그 순간 하나의 독립된 인격, 생명체로 보는 것이잖아요. 지금까지는 그래도 성경적인 그러한 세계관이 있어서요, 이 사회가 낙태를 반대하고 그리고 사회적으로 윤리적으로 바르게 잡아가려고 하는 자정 능력이 있었지만, 이제는 정말 교회의 권위도 떨어지고요, 성경적인 세계관이 아닌 세속주의 세계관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요, 얼마나 죄되고 위법되고 잘못된 일들이 횡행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미국의 유명한 이 테일러 스위프트라고 하는 이 가수가 있습니다. 35세 된 그 미혼 여성인 가수인데요. 이 여자가 여성의 생식권을 주장하는 거예요. 나는 이 사람 저 사람 만나서 즐기다가 임신할 수 있다. 출산할 수도 있다. 그리고 낙태도 할 수 있다. 이것이 여성의 권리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은 무엇입니까? 그 태중에 잉태된 그 아이를요, 독립된 인격적인 생명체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엄마의 신체의 일부, 고깃덩어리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의 의도에 의해서 그 고깃덩어리, 엄마의 신체 일부를 내가 내 마음대로 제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논리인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지금 세상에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프랑스는 낙태를 오히려 헌법에 명시하면서 종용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2019년도 이후에 낙태법이 사실상 유명무실하게 된 시대가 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 그 많은 어린 생명들이요, 지금 이 시간에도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서 성경 뭐라고 얘기합니까? 성경 10계명 중에서 제6계명 살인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살인. 여러분, 고양이나 개나 소나 돼지나 죽이는 것, 그거는요, 식물, 음식, 우리가 생존을 위해서 그렇게 희생이 뒤따르는 것이죠. 하지만 그런 짐승들 죽는 것하고 사람이 죽는 것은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왜 그렇죠? 사람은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의 생명이 죽는 것하고요, 수백만 마리의 돼지가 죽는 것하고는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왜요? 사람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세상의 논리는 어떻습니까? 환경운동과 여성운동과 진보적인 세계단체들은요, 개나 돼지의 생명이나 사람의 생명이나 똑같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얼마나 위험한 사상입니까? 우리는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이 죽고 한 사람이 병들고 한 사람이 아플 때 여러분, 우리가 마음 아파하고 애통해하고 비극적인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왜요? 바로 우리 주님께서는 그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한 생명, 한 사람의 생명, 비록 태중에 있는 그 조그마한 그러한 아이의 생명이라 할지라도요, 우리는 존귀히 여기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물리적으로 육체적으로 사람의 생명을 파괴하고 죽이는 것만 살인이냐? 그 발달 원인을 보면은 어디서 나옵니까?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마음에서 미워하는 마음에서부터 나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성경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2절, 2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아멘. 여러분, 꼭 물리적으로 사람의 생명을 해치는 것만 살인이 아니라 이미 우리 마음속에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 그러한 마음 자체가 바로 살인의 출발점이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형제를 향하여 노하는 자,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고 욕하는 자, 형제를 향하여 미련한 놈이라고 말하는 자, 이 모든 사람들이 바로 살인하는 자와 같다라는 거예요. 살인의 시작이 어디서 시작해요? 마음에서 시작하고요. 입술로 드러나게 되고요. 결국은 손으로, 우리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우리 마음속에 미워하는 마음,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 상대방을 미워하는 마음, 그 마음서부터 이미 살인한 자와 같다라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 죄의 씨앗이 되는 우리 마음을 먼저 다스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추석 명절이 되는데요. 추석 명절 되면 얼마나 불미스러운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까? 부모, 형제, 자매들 다 모였는데요. 무슨 얘기하죠? 다 지나온 과거 얘기합니다. 술이 한 잔 들어가고 두 잔 들어가고 서운한 얘기하고, 그러다 어떻게 돼요? 언쟁이 나고요. 물리적인 폭행이 일어나고 손에 잡히는 게 칼이면 살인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이 지금 이 땅에 사람 사는 세상 사람들의 모습 아닙니까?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합니다. 너희들 형제를 향하여서 미워하는 마음 갖지 마라. 형제를 향하여서 욕하지 말아라. 형제를 향하여서 마음 아프게 하는 말 하지 마라. 그것 자체가 바로 살인하는 것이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에 생명을 경시하고 생명을 파괴하는 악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 해에 수십만 명, 수백만 명, 수천만 명의 그 영아, 그 태아들이요, 낙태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미워하는 감정으로 말미암아 많은 살인과 많은 불미스러운 일들이 이 땅 가운데 일어난지 모릅니다. 이러한 때 다시 한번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존귀히 여기고 생명을, 한 영혼을 귀히 여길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